내가 만든 노래 네가 불러줄까?
뭐?
토마키드.
그래?
토마키드는 어떻게 내 부르는 거는 높게 들어가 있어서 토마키드 먹었어요.
저로 갈래?
그자, 그자.
어? 길게 불러야지, 그게 뭐야.
아유, 이런 조금 불러야 돼.
그래? 그럼 또 다른 노래 또 불러줘봐, 그러면.
응. 토마토 자르기 불러줄까? 토마토 자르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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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줄보다 엄청 더 길거든.
어? 그래?
토마토를 자르고 토마토를 자르고 토마토를 자르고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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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그 다음에 토마토 안에 소금을 쏙쏙, 소금 안에 또 토마토 안에 네. 에? 안 움직이는 달팽이 이 소금 김치를 쑥쑥 넣고 조금 김치 고기도 쑥 넣고 햄, 햄버거도 쏙 넣고 완성! 오 분에 접시 접시 가져올게.
아니, 아니.
접시에 넣은 다 오븐에 넣고 음, 돌린 다음 음, 올려서 냠냠 맛있게 먹자. 진짜 길지?
어, 엄청 긴데? 너 로켓 노래도 불러줘.
로켓 노래 말고 다른 노래 불러줄게.
그러면? 그래? 무슨 노래인데, 이번에는?
아무에 엄청 무서운 괴물일 거야.
그래?
잘 봐.
응.
무서운 괴물 쿵쿵쿵 짧은 꼬리도 휘휘휘. 네. 지금은 우와 크고 달려갔대요. 쿵쿵쿵쿵쿵. 지금은 예쁜 고양이가 있지만 사자도 위험해요. 예쁜 고양이를 갔더니 고양이가 아이 만져봤어요. 아이가 아하 아하 아, 아이, 아 좋다고 이 고양이 안아줬더니 안아줬더니 무서워졌어요. 무서워졌어요. 길지?
어, 어, 그치야?
그쵸? 응.
나인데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
그거 말고 다른 거 해줄게.
알았어.
또 무슨 노래가 아 맞춰봐.
뭔데?
엄마가 아예 맞춰야지.
뭔지 힌트를 줘야지.
내가 하, 가, 하, 아, 엄마한테 히, 힌트 연구 후후 후후 어, 플레 놓고 이렇게 하면 무슨 노래인지 이 로켓도 이렇게 잘 맞춰야 돼, 알겠지?
알았어.
음, 분리!
로켓!
땡!
어이,
분리!
그러면 로버트!
분리! 땡! 분리!
준혁이!
땡! 꾸, 꾸, 분리!
그게 뭔데? 분리?
응.
분리가 뭐야?
분리, 분리 영어.
아, 분리 영어야?
응.
뭔데 해줘?
분리 노래야. 분리 노래 불러야지.
그래, 해줘. 네가 불러줘야지.
내가 분리, 분리, 영어로 말하면은 엄마가 뭔지 잘 알고 있으면서 어, 기억해야 돼.
응?
분리 내가 가르쳐줄 테니까 내가 분리, 내가 한 분리 가, 내가 분리 영어 이름 뭔지 가르쳐줄 테니까 가르쳐주면 그 이름을 똑바로 말해, 알겠지?
우선은 형 앞에서. 형 앞에서. 맘마. 알았어.
불.